자, 책에서 팔십오 페이지고 어, 단어 얘기하기 전에 이, 이 지문 자체의 난이도를 좀 얘기를 해볼게. 이게 작년 수능에 나왔던 삼십삼 번 빈칸 추론인데 내가 이게 오답률 확인까지는 안 했거든. 작년 수능 오답률을 내가 외우고 다니진 않아서. 근데 이게 딱 풀면서 느꼈을 거야. 되게 어렵거든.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그 모의고사에서의 킬러 문항으로 불러도 될 정도의 난이도인 것 같아. 되게 어려웠던 게 맞아. 그리고 실제로 선택지도 좀 어렵게 구성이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어, 시간 투자를 좀 하면서 좀 요목 뭐 이리저리 한번 짚어봅시다. 자, 단어 먼저 얘기해 볼게. institution 뭐 이건 설명할 건 아닌 것 같고, prospect라는 단어를 보면은 이 단어를 봤을 때 프로하고 spect가 합쳐졌구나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거든. 프로라는 말은 앞이야. 방향상 앞. spect는 본다를 나타내는 말로 생각을 하면 앞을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망인 거야. 앞을 내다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되겠구나라고 미리 예상하는 게 전망인 거지. 앞을 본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state라는 단어는 국가라고 해석을 하기 전에 전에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좋겠냐면 주, 상태 이렇게 알았으면 좋겠거든. 상태, 그러니까 몸 상태가 어떻다. 이럴 때 상태, state라고 말합니다. 그다음 주는 미국에 가면은 뭐 미국은 주로 이루어진 나라지. 그러니까 그 주 하나하나를 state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미국에 있는 뭐 뉴욕 주, 뭐 캘리포니아 주 이런 게 하나하나의 국가 같은 느낌이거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그 주라는 개념이 좀 어색하기 때문에 그냥 국가로 해석해도 괜찮아. 실제로 사전에도 state가 국가로 나오기는 할 거야. 그러니까 주라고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동사로 하나만 더 외웁시다. 말하다라는 뜻이 있어. 말하다, 진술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 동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자, state가 무슨 뜻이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주, 상태, 말하다 혹은 국가, 상태, 말하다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다라고 대답하면 깔끔하게 대답 잘한 거야. 실제로 우리 단어장에도 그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포럼이라는 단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토론을 하는 곳을 포럼이라고 불러. 그래서 토론회라고 해석을 할 거고, 그 다음에 observe는 통상적으로 관찰하다만 알고 있지. 근데 준수하다라는 뜻이 있어. 법을 지킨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단어를 이제 두 가지를 적어볼게. 첫 번째, observation. tion 붙었으니까 명사겠지. 하나 더 적어볼게.
observance, vance 했으니까 얘도 명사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명사 두 개인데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면 돼. 얘가 관찰이란 뜻이고 observance는 준수란 뜻이야. 법을 잘 지키는 거. 여기까지 단어 공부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밑에 여백에다가 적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문제풀이로 한번 들어가 보자. 음, 우선은 빈칸 문장이 첫 번째 문장은 아니야. 빈칸은 이제 두 번째 문장으로 제시가 됐거든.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봅시다. 어, 요 사람이 발견을 했어. There are several factors. 뭔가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 Critical to. 뭐뭐에 대하여 중요한. 뭐뭐에 대해 필수적인. 자, 뭐에 대해서 필수적인 몇 가지 요소가 있냐면 bringing about stable institutional solutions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자, the commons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공통으로 쓴다, 공통으로 쓰는 것 정도로 이해를 하면 돼. 그래서 아마 사전이나 파파고 같은 거 검색하면은 뭐 공공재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뭔가 공통의 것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너랑 나랑 같이 쓰는 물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럴 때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필수적인 몇 가지 요소가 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 공통으로 쓰는 것들에, 그러니까 너랑 나랑 같이 쓰는 공유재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안정적인 제도적, 제도적, 제도적 해결책을 초래하는 것에 있어서 필수적인, 그러니까 쉽게 말해볼게. 해결책을 만드는 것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가 있어. 이런 말이지. 적어보자. 첫 번째 문장은 한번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 자, 문제가 발생하고, 문제 안 쓸게. 해결책 바로 가보자. 자, 해결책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해결책 수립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이게 첫 번째 문장이야. 그럼 이제 딱 써놓고 가만히 봐봐. 해결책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가 있어. 이게 주제지, 그냥. 근데 그 필수적인 게 뭐냐를 서술하는 글이겠다라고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지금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거든. 근데 선택지 한번 살짝 볼까? 선택지가 뭔가 되게 말이 많지? 그러니까 빈칸에 들어갈 말이 많아. 그러니까 이 많은 말이 빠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문장 읽어도 머릿속에 크게 안 들어올 가능성이 많고 내용도 모르니까 읽어도 잘 모를 가능성이 많아. 일단 과감하게 포기. 다음 문장 갑시다. 자, for that reason, 그러한 이유로 People who monitor and control the behavior of users까지 이렇게 닫아볼게. user는 사용자라는 뜻이잖아. 사용자. 눈치 빨리 채볼까? 사용자. 뭘 사용하는 걸까? 너가 공공재. 공공재를 사용하는 사람이겠지. 공공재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모니터, 감시하고 통제하는 사람들은, 다시 사용자들의 행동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도층이겠지. 글쓴이가 여기서 지도층이라는 단어를 대놓고 주진 않을 건데 우리가 이제 내용을 읽어보면 알 수 있어. 아, 지도층이구나. 뭔가 통제권을 가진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지금 지도층과 사용자로 글을 나눠서 읽을 거야. 지도층과 사용자로 적어볼게. 자, 지도층이 있고 사용자가 있어. 다시 말하지만 글쓴이가 지도층이라고는 안 했어. 읽어보니까 그냥 지도층 정도로 표현하면 되겠다라고 내가 그냥 만든 단어야. 자, 지도층들은 should also be users. 유저가 돼야 돼. 지도층들이 유저가 돼봐야 돼. 그리고 또는 have been given, 받아야 돼. 뭘 받아야 돼? Mandate by all user. 모든 유저들에 의해서, 이거 밑에 써있다. 위임이라고 써있어. 위임. 위임을 받아야 돼. 이제 딱 느낌이 온다. 지도층이 유저가 돼봐야 돼. 지도층이 사용자한테 위임을 받아야 돼. 뭔가 약간 민주주의 느낌이 나지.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 자, 버스를 사용하는 사람 혹은 지하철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해보자. 시민들이지. 근데 지도층은 누굴 거냐면 뭐 정부 지도자들 아니면 뭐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일 거란 말이야. 근데 어... 뭐, 뭐라고 할까? 사용자들이 사용한 이 뭐 버스나 지하철에 문제가 생겼어. 어, 해결책을 만들어야겠다. 해결책은 얘네들이 만들 거야. 근데 해결책을 만들려면은 뭐 해야 된다라고 지금 글쓴이가 말하냐면 국회의원들이 버스 타봐야지. 국회의원들이 지하철 타봐야지. 타보지도 않고 어떻게 해결책을 만드냐. 그 얘기야 지금. 그러면은 이제 글이 되게 선명하게 보일 거야. 지금부터. 자, 다음 페이지 가볼게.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This is a significant insight. 이거 굉장히 중요한 통찰력이야. 뭐가? 지도층이 버스 타봐야지 하는 거 진짜 중요한 통찰력이야. 왜냐하면 그게 보여주거든. 뭘 보여주냐면 Prospects are poor for a centrally directed solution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coming from a state power in comparison with a local solution for which users assume personal responsibility. 아, 오케이, 닫을 거거든. 아, 문장 또 길다. 천천히 읽어볼게, 천천히.
Prospects are poor. 전망이 poor하다. 그러니까 전망이 안 좋다. 전망이 안 좋다. 맥락을 놓고 생각했을 때 아, 이거 해결책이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 라는 말인 것 같아. 전망이 안 좋다. 뭐에 대해서? 중앙 통치를 받은 해결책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봐봐. 중앙 통치를 받은 중앙 중앙적인 지도를 받은 해결책이라고 하면은 얘네가 버스 안 타봤다는 얘기일 거야. 그치? 중앙적으로 direct 되어진 해결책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인데 공공재에 대한 문제. 근데 그 해결책은 얘를 수식을 할 거야. 그 해결책은 어디서 온 해결책이냐면 국가의 힘에서 온 해결책이래. 지금 상황이 납득이 돼? 국가의 힘. 국가의 힘도 사실은 지도자겠지. 지도층이겠지. 자꾸 머릿속으로 버스, 지하철 생각해봐. 지도층에서 만든 centrally directed solution에 대한 전망이 안 좋대. 지도층이 만들어낸 해결책은 안 좋대. 좋은 해결책이 아닌 것 같대. 뭐랑 비교했을 때? local solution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러면 맥락적으로 봤을 때 이 local solution은 뭐냐면은 지도층이 실제로 버스를 타보고 유저들이 되어보고 만든 해결책을 말하는 것 같아. 근데 그 지역적 솔루션이 어떤 솔루션이냐? 유저들이 assume personal responsibility. 유저들이 어떤 개인적인 책임을 지고 있는, 책임을 띠고 있는 그런 지역적인 솔루션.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적어볼게. 어, state power 해결책은 좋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지도층이 힘을 가지고 만들어낸 해결책은 좋은 게 아니고 뭐가 좋은 거냐면 local solution. 이게 좋은 거야. Local solution 맥락적으로 봤을 때 실제로 지도층이 유저가 되어보고 유저한테 권한을 위임받아서 만든 해결책, 그게 local solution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요런 게 힘들었어. 요런 게. 이 문제를 풀 때. 그래서 킬러 문항이라고 불러도 괜찮다는 거였지. 다음 거. 오스트롬은 또한 강조합니다. 뭐의 중요성을 강조하냐면 Democratic Decision Process를 강조한대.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이란 뜻이거든. 민주적인 의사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그럼 민주적이라고 하면 당연히 요거지. 민주적이야. 민주적인 의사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또 뭐를 강조하냐면 모든 유저들은 받아야 돼. 접근권을 받아야 돼. 뭐에 대해서? 그 지역 토론회에 대한 접근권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유저들이 토론회에 참석할 수 있어야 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지도층들이 자기 마음대로 해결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유저들이 참여해서 해결을 한다는 얘기네. 자, 그래서 사용자들이 참여한 해결책. 이게 중요한 거래. 자, 계속 가봅시다. Political institutions at central, regional and local level 하고 이렇게 닫으면 must allow users to devise their own regulations. 자, 보면은 지역적 수준에서, 이것도 지역이란 뜻이지. 지역적 수준에서 어떤 중앙적인 수준에서의 정치 제도는 정치 제도는 허용해 주어야 합니다. 유저들이 자기 자신의 규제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리고 독립적으로 그 규제에 대한 준수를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그거를 허용해 주어야 된대. 딱 눈에 띄는 단어가 뭐냐면은 자기네들이 지킬 규제는 자기네들이 만들어라. 니네가 살아갈 지역에 대한 법은 니네가 한번 만들어봐. 사실 만들라기보다는 좀 참여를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리고 그거 독립적으로 한번 잘 지켜봐. 뭐 국가에서 이래라 저래라, 지도자가 이래라 저래라 안 할 테니까 니네끼리 한번 잘 독립적으로 해봐. 이게 중요한 거래. 자, 그럼 지금 글의 방향이 굉장히 일관적으로 한쪽으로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지도자들이 중앙에서 일방적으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아니야. 사용자들이 참여하는 게 중요한 거고, 글쓴이가 그거를 로컬이라고 표현을 했어. 그리고 사용자들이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민주적인 요소래. 해결책 수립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가 뭐냐면 지도층 중심이 아니라 사용자가 참여해서 만드는 해결책, 이게 중요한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였어. 됐지? 글 끝났어 이러고. 이제 빈칸 문장 보자. 자, 빈칸 문장 보시면, 아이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 자, she pointed out for instance. 그녀가 예를 들어서 point out, 이게 지적을 했어. 뭐라고 지적을 했냐면, 자, 여기를 한 단계 넘어야 돼. Actors affected by the rules for the use and care for resources 하고 이렇게 닫아볼게. 리소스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자원인데 우리가 글을 알고 나서 딱 보면은 자원은 내가 볼 땐 뭐냐면 요거야. 요거 공공재, 버스나 지하철, 이걸 자원이라고 글쓴이가 불렀거든. 그래서 리소스의 사용과 리소스에 대한 케어에 대한, 리소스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 리소스를 어떻게 돌볼 거냐에 대한 규칙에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은, 그 규칙에 영향을 받는 행위자들은 누구야? 지도자야, 사용자야? 사용자지, 사용자. 사용자들은 규칙에 영향을 받는 사람이니까 사용자들은 권리를 가져야 돼. 뭐에 대한 권리를 가져야 돼? 빈칸에 들어갈 말 딱 나오네. 자율성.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게 정답이겠지. 자, 그걸 가지고 빈칸 뚫어봅시다. 하나씩 하나씩 다 읽을 거야, 빈칸. 선택지. 자, 일 번. Participate in decisions to change the rules. 규칙을 바꿀 수 있는 결정에 참여. 맞네. 자, 이 번 한번 볼까? Claim individual ownership of the resources. 그 자원에 대한 개인적인 소유권을 주장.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버스 내 거야. 아니지. 지하철 내 거야. 아니지. 개인적인 소유권을 주장하는 건 또 아니지. 삼 번. Use those resources. 그러한 자원을 사용하는데 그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거 아니다. 이익을 극대화하겠다는 내용도 아니었어. 사 번. Demand. 요구한대. 공짜로 접근일 수도 있고 자유롭게 접근일 수도 있어. 뭐에 대해서? 그 지역의 자원에 대해서, 그 공동체 자원에 대해서 자유롭게 접근하는 걸 요구해. 버스 지하철로 얘기를 해볼까? 지하철에 대해서 나 자유롭게 사용하고 싶어. 이거거든? 이거 아니지. 버스 자유롭게 사용하고 싶어를 논하는 건 아니었잖아. 오 번. 요구한다. 적절한 분배를 요구한다. 그들의 장점을 기반으로 하여. 메리트가 한글로는 장점이라고 하면 되거든. 장점을 기반으로 해서 적절하게 분배를 해줘라 라고 요청한다. 이것도 아니지. 정답 일 번이네. 좀 어려운 문제 하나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자, 우리 십 분만 쉬었다 갑시다.